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준히 게임하는 남자 꾸준입니다. 오늘은 알 분들은 다 아시고 하실 분들은 이미 다 하고 계실 법한 유명한 게임 후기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파이널 판타지 리버스입니다. 일단 저는 현재 사십삼 시간 이상을 즐겨봤는데요. 역시는 역시다랄까요? 이 게임이 왜 메타크리틱 점수 구십삼 점을 받았는지 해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그냥 너무 재밌어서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때도 매우 재밌게 플레이했지만 이번 작은 전작을 훨씬 뛰어넘는 재미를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오늘 리뷰는 칭찬 일색으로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게임을 하면서 어떤 점이 재밌었고 어떤 점이 좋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스토리와 서브 스토리가 정말 좋았습니다. 이게 단순히 스토리가 좋다라는 말이 아닌 이 둘이 하는 역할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스포라서 스토리의 상세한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아주 짧게 어떤 느낌이었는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에 없던 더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추가되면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특히나 전작 디엘씨에 나왔던 유피라는 캐릭터가 클라우드 일행에 합류하게 되는데 게임 진행 내내 아주 즐겁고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서 보고만 있어도 즐겁더라고요.
イエス、クロマント。いやー、あたし初めてだよ。
특히나 서브 미션으로 각 캐릭터들의 개성을 잘 보여주고 그 개성으로 형성되게 되는 캐릭터들 간의 인간관계를 아주 재밌고 상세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각자 개성이 서로 부딪혀서 만들어지게 되는 좌충우돌 에피소드들이 너무 웃기고 또 재밌더라고요. 반면에 메인 스토리에선 좀 더 캐릭터 개별적으로 심도 있는 스토리들을 보여주는데 개인적으로 바레트 스토리에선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이고 슬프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병맛 재미를 주는 서브 미션들과 진지하고 무거운 이야기를 다루는 메인 미션들 간의 조화가 아주 좋아 게임을 하면서 희노애락을 전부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가볍고 재미있는 스토리들로 캐릭터들의 개성을 보여주며 그 캐릭터들과 친숙해지게 만들어 놓고 심도 있는 스토리들로 캐릭터들에게 감정이입을 하게 만드는데 어우, 이게 정말 황벨이야 황벨. 웃길 땐 같이 웃고 슬플 때는 같이 마음 아파하며 뭔가 진짜 클라우드 일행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는 그 일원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서 자세한 스토리 내용을 막 여러분들과 떠들고 싶지만 그러면 스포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스토리 이야기는 여기서 넘어가도록 합시다. 파판 리버스의 장점 그 두 번째는 할 게 넘쳐나는 재미있는 오픈 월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미니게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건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히려 불호로 다가오시는 분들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왜 불호인지에 대해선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오픈 월드에는 각종 미니게임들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미니게임들마다 짤막하고 재밌는 스토리들도 함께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미니게임 득점별로 주어지는 보상도 있죠. 저같이 이것저것 하고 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미니게임 하다가 게임 진도가 몇 시간 내내 앞으로 못 나갈 정도입니다. 대충 영상으로 빠르게 소개드려도 지금 사십 시간 플레이하면서 해본 미니게임 숫자만 해도 거진 이십 개는 되는 것 같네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제 마음을 아주 사로잡은 미니게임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카드게임 바우트입니다. 위쳐쓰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gwent라는 미니 카드게임이 존재하잖아요. 딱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룰이나 이런 건 많이 다르지만 그런 식으로 각 지역의 bouter라고 불리는 카드게임 엔피씨들과 겨루고 다니는 건데 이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메인 미션 하다가도 그냥 카드쟁이들 있으면 바로 가서 듀얼 신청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하도 하고 돌아다니니까 어떤 시청자는 파판은 안하고 카드게임만 하고 있네 라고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오픈 월드엔 bout 외에도 기억에 남고 재미있었던 미니게임들이 몇 개 더 있었습니다. 그만큼 퀄리티가 좋은 미니게임들이 다수 존재했었다는 것이죠. 다만 모든 게임이 다 재미있었던 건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이 미니게임은 도대체 왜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지루하고 재미없는 것들도 존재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개인마다 취향 차이겠지만 만약 이런 미니게임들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 여기서 주는 템을 얻고자 억지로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 이런 사람들은 미니게임 천국이 아니라 그냥 미니게임 지옥이 되는 거예요. 이게 미니게임이 많아도 너무 많거든요. 어떤 미니게임들은 굵직한 메인 미션이나 서브 스토리 미션에 껴놓기도 해서 이거 제끼기도 애매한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게임의 흐름을 좀 놓치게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모든 미니게임 고득점을 노리면서 아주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오픈 월드에는 미니게임만 존재하는 게 아니죠. 각종 자원들을 파밍해 아이템을 제작할 수도 있고 그 지역의 소환수 데이터를 분석하고 소환수와의 전투로 새로운 소환수를 얻거나 숨겨진 템들을 찾거나 또 재미있는 서브 미션들이 존재합니다. 오픈 월드는 즐길 거리가 아주 풍부한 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배경 퀄리티가 조금 아쉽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존재하는데요. 뭐 사실 엄청 막 좋은 건 아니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절대 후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픈 월드는 저는 일단 아주 만족스럽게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지엠이 너무 좋았습니다. 원작에 있던 음악들이 리메이크가 너무 잘 된 것도 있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상황에 따른 다양한 비지엠들을 많이 많이 준비했더라고요. 단순히 비지엠 숫자로만 봐도 정말 많은 비지엠이 존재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엑스트라로 나오는 엔피씨의 서브 미션에서도 스토리상 이 친구가 자신의 직업을 홍보하는 음악을 만들었는데 이런 것조차도 진짜 음악 작업을 해서 심지어 보컬도 있는 상태의 비지엠으로 흘러나오더라고요.
ってことで早速こんなのも用意してみたんだよね。
아, 뭐야 이건 또. <laughs> 이게 뭐야.
どうどう？宣伝効果抜群でしょ。え、嘘、モンスター呼んじゃった。
이런 류의 음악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밴드에서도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음악들이 나오고 미션마다 지역마다 상황마다 나오는 음악들이 전부 다 다르더라고요. 각 캐릭터들마다 테마곡도 물론 존재했고요. 이런 다양한 비지엠 때문에 오픈 월드의 각 장소의 분위기가 더 확 살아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재밌어진 전투를 뽑을 수 있겠네요. 전투 부분에 전작에 없던 히트 시스템과 연계기 같은 것들이 추가되어 좀 더 다채롭고 재밌는 전투가 가능해졌습니다. 전작을 안 해보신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파판 리버스의 전투는 실시간으로 진행되다가 중간중간에 스킬이나 마법을 고를 때 시간을 멈추고 고를 수도 있습니다. 적들은 어떠한 조건을 충족시키게 되면 히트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히트 게이지를 전부 채우게 되면 버스트라고 일종의 그로기가 걸리게 되죠. 버스트 상태가 되었을 때는 아군이 주는 딜이 펌핑돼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적을 자주 히트 상태로 만들고 빨리 버스트 시켜 딜을 우겨넣는 식으로 운영을 하게 되죠. 적을 히트 상태로 만드는 방법은 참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약점 속성으로 때려서 히트 상태로 만드는 경우, 특정 공격을 회피만 해도 알아서 히트 상태가 되는 경우, 패링을 해야 되는 경우, 특정 행동을 할 때 딜을 많이 우겨 넣으면 되는 경우 등 몬스터마다 다 다르고 아주 다양합니다. 우리는 세 명의 파티를 짜서 플레이하게 되는데 한 캐릭터를 조종하다가도 다른 캐릭터로 전환해서 조종할 수도 있고요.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 말고 다른 캐릭터에게 시간을 멈추게 하고 명령을 해서 스킬이나 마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 이상이 함께 할 수 있는 연계기가 있는데 이 부분이 참 재밌더라고요. 예를 들면 티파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짧고 원거리 공격이 거의 없어서 날아다니는 애들 때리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연계기를 사용하면 이렇게 클라우드가 검에 태워서 티파를 던져줍니다. 그럼 이렇게 날아가서 공중 콤보를 넣을 수 있는 거죠. 또 조건이 갖춰지면 강력한 연계 어빌리티를 사용할 수 있는데 캐릭터 조합별로 또 상황별로 다양한 연계기가 준비되어 있어서 적재적소에 사용하면 전투를 더 쉽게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적들 자체도 다양한 방법으로 히트를 만들어야 하는데 우리 아군들이 선택할 수 있는 스킬이나 마법, 그리고 연계기와 필살기, 소환수 등 이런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만나는 적들마다 새로운 전투 양상이 펼쳐지는 게 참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복잡할 수 있는데 다행인 건 이 게임은 스킬을 쓰기 전에 시간을 멈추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다 보면 금방 적응해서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파이널 판타지 리버스 사십삼 시간 후기 및 리뷰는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보통 리뷰를 하면 게임하면서 즐거웠고 재밌었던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여기에 더해 또 불편하고 재미없었던 점도 같이 말씀드리는데 오늘 리뷰는 대부분이 칭찬 일색이었던 것 같네요. 그만큼 제 취향이었던 탓도 있겠지만 그냥 게임 자체가 잘 만들어졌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작을 안 해보신 분들도 전작을 하시고 이 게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권장드려볼 정도로 현재 저는 지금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작도 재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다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시롱!